안녕하세요, 렁녀예요. 오늘은 내가 사지 않는 물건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이 집의 주인은 나이지 물건이 아니다. 그렇기에 꼭 필요한 물건들 이외에는 지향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한 불필요한 물건들은 무엇인지 한번 직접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향수. 향수는 어릴 적에는 못 모르고 이 향수 저 향수 골라가면서 썼는데요. 사실 그게 굉장히 인위적인 향이기 때문에 화학 성분도 많이 들어가요. 근데 그런 화학 성분을 우리가 항상 그러잖아요. 요즘에는 화학 성분 쓰면 안 좋다, 화학 제품 뭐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피부에 경피독이라 해서 더 빨리 흡수가 된대요. 우리가 먹는 것보다. 특히 향수 같은 경우는 맥박이나 귀 뒤쪽에 많이 바르잖아요. 근데 이게 곧 이렇게 경피독으로 들어가서 제일 많이 쌓이는 곳이 갑상선이라고 해요. 여자들이 색조 화장이나 향수 이런 화장을 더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경피독이 더 자주자주 쌓이기 때문에 갑상선 관련 질환이나 젊은 여성들도 갑상선 암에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는 인위적인 향은 아예 냄새조차도 맡기 싫고 그냥 그 자체의 사람 본연 체취를 맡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손목시계. 스마트폰이 발달하면서 항상 손에 끼고 있기 때문에 굳이 손목에 따로 뭔가를 찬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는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져요. 더군다나 아이를 키우면서는 손목시계는 오히려 무기가 될 수 있고요. 꼭 몸에 무언가를 치장하지 않아도 본인 자체로 충분히 예쁘니까 막 장신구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세 번째, 샴푸 이외의 헤어 제품들. 지금 제 머리가 딱 노푸하다가 저푸하고 있거든요. 소량의 샴푸만 쓰고 있는데 처음에는 머리가 약간 떡지고 좀 불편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적응 기간이 어느 정도 되니까 머리도 원래랑 별로 다름이 없고 뭐 많이 샴푸를 많이 사용했을 때나 적게 사용했을 때나 잘 모르겠는 거예요. 예전에는 에센스, 헤어 컨디셔너, 헤어팩 뭐 이런 제품이 약간 필수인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진짜로 머리에 에센스 역할을 하고 싶으면 집에 얼굴도 같이 발라도 되는 호호바 오일, 코코넛 오일 이런 걸로 끝에만 살짝 발라주시면 에센스와 똑같은 효과를 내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번째는 때수건. 때를 제가 안 민 지는 거의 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때를 미는 거는 동양에서 많이 하잖아요. 우리 피부의 교체 주기는 매달 이십팔 일인데 알아서 이렇게 각질이 올라오면서 교체하기도 전에 사람들이 때를 밀어버리면 진짜 내 몸에 필요한 각질까지도 손상을 일으킨다고 해요. 그러니까 피부 장벽도 파괴되고 얇아져서 더 예민한 피부가 되는 거죠. 목욕탕 가서 얼굴이 굉장히 빨갛거나 예민한, 그러니까 빨가신 분들 있잖아요. 이미 많이 예민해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에서 드러난 것도 있고, 특히 때를 밀 때 하얀 때가 나오면 그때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각질을 벗겨내고 있는 거예요. 다섯 번째, 장식품. 저도 신혼 초에는 이것저것 장식품도 사보고 막 꾸며봤는데 이게 점점 어떠냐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 장식품 위에, 쪼매난 장식품 위에 막 먼지가 쌓이고 매번 그거 덜어서 닦아주는 것도 어느 순간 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일 안 해도 될 일을 제가 만들어서 하고 있고, 그 장식품이 처음엔 예쁘다고 눈에 들어왔으나 나중에는 뭐 다른 장식품 또 눈에 들어오고, 아니면은 그냥 점점 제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 거예요. 결국은 나중에는 무료 나눔을 하거나 그냥 버렸던 적이 있어요. 미니멀 라이프란 삶을 접하면서 더더욱 장식품 자체가 예쁨이 아니라 아, 곧 쓰레기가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저도 모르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음, 어느 순간은 장식품이 있는 집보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집을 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립밤. 입술에 바르는 거는 사실 립스틱은 입, 얼굴의 생기를 위해서 바르게 되는데요. 그 외에 입술이 너무 건조하다고 또 립밤이나 립 케어 제품을 따로 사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만능으로 쓰는 게 바로 오일이거든요. 호호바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은 피부 타입 상관없이 누구나 좀 잘 맞는 것 같고, 그래서 헤어나 발 쪽, 몸, 얼굴, 입술에도 다 저는 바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자체가 좀 많은 품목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화장품에 대한. 솔직히 손용이 따로 있고 발용이 따로 있고 정말 발에만 써야 되고 그런 거 아닌데도 품목을 늘려서 아, 이것도 필수품이구나, 어느새 이렇게 되어버린. 일곱 번째는 매니큐어. 우리 피부는 다 구멍이 있기 때문에 숨을 쉬어야 돼요. 역시 이 손톱도 마찬가지예요. 손톱에도 손톱만 봐도 건강을 알 수 있다잖아요. 근데 이거를 매니큐어라는 화학물질, 그 얼마나 냄새가 셉니까? 그리고 아세톤 역시 냄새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거를 우리 피부에 직접 직접 닿으니까. 그리고 매니큐어를 바르면서 이 손톱 자체도 숨을 못 쉬는 거니까. 어, 한때는 저도 매니큐어 케어도 받고 했었는데 집에서 사서 쓰는 거는 더군다나 유통기한까지 다 쓸 일도 없고 어느 순간 굳어서 방치하게 되다가 버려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예 매니큐어 제품 사지도 않고 보-, 관심도 없고 그냥 깔끔한 손톱 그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빗. 빗은 우리 집에 신혼부터 안 샀어요. 빗을 빗어본 적이 없는데 <laughs> 그냥 늘 손빗으로 이렇게 사용해서 빗이 꼭 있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어느 정도 머리카락을 정리해주고 먼지도 털어내지만 일단은 저에게는 손빗이 있으니까 굳이 저에게는 필요 없는 물건입니다. 아홉 번째는 액세서리.
귀걸이나 목걸이, 예전에는 이런 장신구를 해야지만 더 예뻐 보이고 그래서 늘 하고 나갔지만 시간이 지나고 이제 물건을 정리하려고 보니까 귀걸이가 진짜 금이 아닌 경우는 다 이렇게 색이 변했더라고요. 해봤자 내 귀만 더 안 좋을 것 같고 해서 결국은 다 정리를 했었는데, 정리할 때 보니까 너무 촌스러운 거예요. 귀걸이도. 아, 왜 이런 걸 골랐지 이런 느낌 들 정도로. 그때는 그게 유행이었는데 정말로 가지고 있다면 그냥 깔끔한 거 한두 개 정도가 딱 정, 적당한 것 같아요. 나를 뽐내는 게 액세서리가 아닌 그 자체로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열 번째는 구두. 굽이 있는 구두를 신으면 지면과 발이 닿잖아요, 땅에. 근데 이 닿는 면적이 달라지면서 몸이 틀리고 척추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가벼운 단화나 운동화 정도면 충분히 오케이지만 굳이 높은 구두를 신으며 내 인체 변형을 맞이하며 많이 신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가씨 때 산 구두들도 한두 번 신거나 아니면 몇 번 안 신었는데 버리긴 아깝고, 그렇다고 뭐 남이 가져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결국은 방치하고 있었던 구두들이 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구두도 그렇게 왜 이렇게 많이 샀나 싶기도 해요. 제가 앞으로 더 실천하고 싶은 게 있다면 집에 있는 플라스틱 용기나 플라스틱 제품들은 정리하고 앞으로 물건을 살 때 플라스틱 제품은 사지 않기입니다. 그게 조금은 힘들겠지만 예전에 또 뭣 모르고 이것저것 생필품들을, 생활용품들을 사다 드렸는데 지나고 보니 다 플라스틱이고, 아, 이게 썩는데 몇 년이 걸린다고, 이게 썩는데 이렇게나 걸린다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쓸데없는 물건을 더 지양을 안 하고 싶더라고요. 플라스틱 사용은 줄이고 일회용 역시 사용 안 하는 제 삶의 진정한 에코 라이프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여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